안녕하세요. 수요평화뉴스 이진호입니다. 한국전쟁 70주년이었습니다. 남북관계가 파국으로 치닫고 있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한미 국방부는 역시나 조금도 변함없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월 25일 한국전쟁 70주년 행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부터 살펴볼 텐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평화를 만들어낼 만큼 강한 힘과 정신, 이런 것을 언급하면서 어떤 도발도 용납하지 않을 강한 국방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굳건한 한미동맹을 강조했죠. GDP는 북한의 50배가 넘고 무역액은 무려 북한의 400배가 넘는다고 하면서 체제 경쟁은 끝났고 통일을 말하기 이전에 사이좋은 이웃이 되어야 한다고 했죠. 그러면서 전쟁을 끝내기 위해 북한도 담대하게 나서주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역대급으로 군비를 증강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평균 5.2%, 박근혜 정부 때 평균 4.1% 국방비를 증가시켰는데요. 문재인 정부는 무려 매년 7%에서 8%씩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2020년 올해 국방비는 50조를 돌파했습니다. 2023년에는요, 60조를 돌파해서 군국주의를 부활시키려는 일본의 국방비 총액을 추월하게 됩니다. 예산의 핵심은 방위력 개선비로 북한을 향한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대량 응징 보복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북한을 향한 각종 미사일 전투기 감시체계 함정을 구축하고 지도부 제거를 위한 특수부대까지 창설하면서 사이좋게 평화를 이야기하고 또 북한 보고 종전에 나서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4월 서해상에서 한미연합 공중훈련을 하고 5월 초 서북 도서 방어훈련을 실시하면서 도발 원점 타격 훈련을 했던 것이 바로 남한이었습니다. 남북관계가 이미 파국으로 치닫고 있던 6월 11일 경상도 울진에서 육해공 해상사격 훈련도 실시했습니다. 끊임없이 북한을 겨냥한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무기 도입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문재인 정부입니다. 평화를 위해 군비 증강을 중단하고 북한을 겨냥한 군사훈련을 중단하는 것이 바로 문재인 정부가 담대하게 평화를 구축하기 위한 조치들일 것입니다. 자신은 평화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히려 무력 증강을 하면서 상대방에게만 평화를 요구하는 것, 강한 힘을 바탕으로 항복하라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깡패나는 요구죠. 문재인 대통령은 굳건한 한미동맹을 또다시 언급했습니다. 한국전쟁부터 맺어진 한미동맹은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는 평화와 종전이 이루어지면 당연히 해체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전쟁이 끝났으니 필요 없잖아요. 한미동맹은 북한을 적으로 상정해서 맺어진 군사동맹입니다. 이 동맹이야말로 한반도 평화 구축을 가로막고 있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동맹은 전쟁을 위해 필요로 한 것입니다. 한미동맹을 계속해서 유지하겠다 하면서 평화를 운운하는 것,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자, 6월 25일 새벽 4시 한국전쟁 70주년을 맞이해서 한미장관 공동 발표문을 발표했습니다. 한미 국방부는요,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추구하겠다고 했고, 북한이 싱가포르 성명과 9.19 군사합의를 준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라는 말이 이럴 때 쓰라고 우리 조상님들이 만드셨나 봅니다. 북한은 핵미사일 실험 중지, 풍계리 핵실험장 폭파, 동창리 미사일 실험 일부 해체, 미군 유해 송환을 했지만 미국은 뭐 하나 한 게 있습니까? 오히려 제재를 더욱 강화하고 추가하지 않았습니까? 9.19 군사합의는 누가 깼습니까? 상대에 대한 일체의 적대행위를 중지하기로 한 것이 바로 9.19 군사합의인데 도발 원점을 타격하고 안정화 작전까지 연습하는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서해상에서 전투기를 동원한 군사훈련까지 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한국과 미국이었습니다. 또 한미는 규칙에 기반한 국제 질서, 항행과 비행의 자유를 언급했는데요. 이 말은 바로 중국을 포위 압박하는 인도 태평양 전략에 한국이 적극 가담하겠다는 것입니다. 규칙에 기반한 국제 질서는 미국이 세워놓은 질서를 따르라는 것이고, 항행과 비행의 자유란 중국 인근 바다와 하늘을 마음껏 돌아다니겠다는 것이죠. 미국이 중국을 군사, 경제적으로 압박해서 무너져가는 자국의 패권을 살려보겠다는 계획에 한국 정부가 적극 가담하겠다는 뜻입니다. 한국은 린치핀이 아니라 미국의 노예임을 선언하는 것이죠. 한국전쟁 70주년이었습니다. 남북관계는 판문점 선언 이전으로 되돌아간 파국 상태고요. 이런 시기에 마주한 한국전쟁 70주년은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해 진지한 성찰과 전쟁을 끝내기 위한 고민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해방 이후 미군정이 들어와 우리 권력을 빼앗아 통일정부 수립을 위한 민중의 노력을 총칼로 짓밟아가며 외세가 나라를 두동강 냈기 때문에 전쟁이 났던 것 아니겠습니까? 주권이 우리에게 없을 때 전쟁이라는 비극이 일어난다는 것, 이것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한미동맹 칭송이 아니라 자주에 대한 의지를 밝혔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통일을 말하려면 먼저 평화를 이뤄야 하고 평화가 오래 이어진 후에야 비로소 통일의 문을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요 여러분, 분단된 국가에서 평화와 통일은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이어야 합니다. 통일이 없는 평화는 불안정하고 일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통일을 상정하지 않은 평화는 끊임없는 경쟁과 갈등을 유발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 절실한 평화 정책의 기회를 문재인 정부가 2년 동안 고스란히 날려보낸 것 아닙니까? 그 책임과 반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국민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매일 미국 탓, 국내 사정 탓하면서 정부로서, 대통령으로서 책임 회피만 하고 있는 모습에 국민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요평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의 힘을 키우는 쉬운 방법, 바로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